안녕하세요, 유근당입니다. 겨울 바람이 차갑게 불기 시작하면 괜히 생각나는 음식이 하나 있죠. 포항 바닷가, 찬바람에 말린 생선, 김에 싸서 마늘 올리고 초장 찍어 먹는 그 맛. 바로 과메기입니다. 누군가는 냄새 때문에 고개를 젓고, 누군가는 겨울만 기다렸다가 일부러 찾아 먹는 음식이기도 하죠. 그래서 과메기가 왜 겨울에만 먹는 음식인지, 몸에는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할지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과메기는 원래 청어나 꽁치를 차가운 겨울 바닷바람에 말린 저장식품이에요. 냉장 기술이 없던 시절 생선을 오래 보관하기 위해 만든 지혜죠. 중요한 건 과메기는 단순히 말린 생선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완전히 바싹 말린 게 아니라 겉은 마르고 속은 촉촉한 상태. 이 과정에서 생선 속 지방이 산화되지 않고 영양 밀도가 오히려 높아집니다. 그래서 과메기는 겨울철 부족해지기 쉬운 지방산과 단백질을 보충해주는 음식이었어요. 과메기의 가장 큰 특징은 지방이 많은 생선이라는 점입니다. 요즘엔 주변에서도 많이 알고 있지만 과메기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정말 풍부해요. 이 오메가3는 혈액을 묽게 하고 염증을 낮추며 혈관 건강을 지켜주는 지방입니다. 또한 과메기는 양질의 단백질을 제공해요. 겨울철 활동량은 줄고 근육은 쉽게 빠지는데 이때 단백질 섭취는 정말 중요합니다. 여기에 비타민 A, 비타민 D, 비타민 E 같은 지용성 비타민도 함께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과메기는 차가운 계절에 몸을 지켜주는 에너지 저장 음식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과메기의 대표적인 효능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효능은 혈관 건강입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혈액 속 중성지방을 낮추고 혈전 생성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겨울철에 심혈관 질환이 늘어나는 이유 중 하나가 혈액이 끈적해지기 때문인데 과메기는 이 흐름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 효능은 두뇌 건강입니다. 뇌의 약 60%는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중 상당 부분이 오메가3입니다. 그래서 과메기는 집중력 저하, 기억력 감소가 걱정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효능은 면역력 보조입니다. 비타민 D는 겨울철에 특히 부족해지기 쉬운데 면역세포 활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과메기는 햇빛을 덜 보는 겨울에 이 부족분을 채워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효능은 피로회복입니다. 단백질과 지방이 함께 들어있어 에너지 지속력이 좋고 추운 날씨에 쉽게 지치는 몸에 힘을 보태줍니다. 다섯 번째 효능은 체온 유지입니다. 지방은 체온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과메기를 먹고 나면 몸이 따뜻해지는 느낌을 받는 분들도 많습니다. 과메기를 먹을 때 꼭 함께 드시면 좋은 것들이 있는데요. 김, 미역, 다시마 같은 해조류. 이들은 식이섬유가 풍부해 지방 흡수를 완화해줍니다. 미역이나 다시마는 과메기와 영양궁합이 아주 좋습니다. 채소도 중요한데요. 미나리, 쪽파, 배추 같은 채소는 과메기의 지방 부담을 줄이고 소화를 돕습니다. 하지만 과메기는 모두에게 좋은 음식만은 아니에요. 고지혈증이 심한 분이나 중성지방 수치가 높은 분, 췌장 질환이 있는 분, 그리고 위장이 약한 분들은 섭취량을 꼭 조절해야 합니다. 하루 섭취량은 보통 성인의 손바닥 크기 정도면 충분합니다. 많이 먹는다고 효과가 커지는 음식이 아닙니다. 과메기는 소량으로도 충분히 영양이 농축된 음식이에요. 이번 겨울 과메기를 만난다면 술안주가 아니라 몸을 위한 음식으로 한 번만 바꿔서 드셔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